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 대표 권민혁입니다. 오늘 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K nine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지금 매물은 서른세 대 정도 준비가 되어져 있고, 최저 가격은 육백오십만 원부터 천만 원 초반선까지 어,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댕댕카 추천 매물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상태 좋은 차량들로만 준비해 보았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십이 년 오월식이고요. 십삼 년형 차량이에요. 주행거리는 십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요. 판매하는 가격은 육백이십만 원, 육백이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고, 외관 보시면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이쪽 지금 전조등이 팔구 엘이디 안, 어, 팔구 엘이디로 되어져 있습니다. K nine 사실 때는 외관도 좀 중요하잖아요. 보통 엘이디 이렇게 된 차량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외관도 깔끔하게 상품화 작업된 차량이고, 어, 연식은 오래됐기 때문에 금액은 많이 싸졌습니다. 하지만 승차감이라든지 옵션은 지금 나오는 대형 세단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그런 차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핸들 약간 해진 부분은 있고요. 실주행거리 보시면 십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 한 삼 년 정도 편안하게 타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차라고 생각이 들어져요. 깔끔한 차량이고 스마트키, 그리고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진 차량이고, 차선 이탈 센서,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옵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 뒷공간도 널찍하고요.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요. 엔진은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한 차량, 사고 유무 바로 보여드릴게요. 사고 유무는 본네트하고 휀다, 서포트 판넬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 트렁크하고 뒤엔다 뒤쪽도 단순 교환 있습니다. 어차피 이게 전부 다 외판 껍데기 사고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주행하시는데 안정상 결격 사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어, 사고가 좀 있기 때문에 금액도 저렴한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한 삼 년 정도 그냥 타시기 편안하게 경제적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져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요. 보증보험 혜택 가능한 차량이에요. 시월 십칠일 날 입고가 되었네요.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칠백오십만 원이고요. 십삼 년 이월식이고 이십일만 킬로, 이십일만 천 킬로 주행했고요. 마찬가지로 노블레스 스페셜이에요. 지금 팔구 엘이디 전조등 등으로 전부 다 되어져 있고요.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탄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휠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고 금호, 금호 타이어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엔진룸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옵션도 뭐 전자식 기어 들어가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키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 이십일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실내도 넓고 가죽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깔끔한 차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뒷좌석 공간도 넓고요. 옵션 쭉 보시면 후방 카메라, 측후방 센서 다 들어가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다 들어가져 있죠. 옵션도 좋은 차량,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예요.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깨끗합니다. 깨끗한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증보험은 불가한 차량입니다. 차량 출고 전에 어, 저하고 같이 검수하고 출고 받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완벽하다고는 솔직히 말씀 못 드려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하지만 어떤 건 고쳐야 되고 꼭 고치지 않아도 탈 부분도 있으니까요. 어, 살펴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 한 칠팔백만 원짜리 차량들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제 생각으로 이, 삼 년 정도 굴린다는 생각으로 타시다가 뭐 폐차시키셔도 좋고 아니면 업자한테 대타셔도 그렇게 크게 경제적 손실 안 보는 그런 차량들입니다. 다음 차량 십사 년형 차량이고요. 삼 점 삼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흰 색깔 바디입니다. 화이트색, 흰색 화이트 바디가 장착된 차량이고요. 어, 타이어하고 휠 상태 나쁘질 않아요. 약간의 장기성이 좀 존재하고요. 보시다시피 스마트키 되어져 있고 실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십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야, 기름이 <laughs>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시운전 할 수 있게 다 해드리니까요. 걱정 말고 연락주세요. 예, 지금 기어봉은 일반 노멀 기어봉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Around view, 아, around view 죄송합니다. 메모리 시트하고 통풍 시트는 다 들어가져 있어요. 뒷좌석 시트 양호하고요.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로 그래도 좀 짧은 편에 속하죠, 여러분들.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모리 시트 등 필수 옵션들은 다 들어가져 있고요. 뒷좌석도 열선 시트, 에어컨, 공조기 다 따로 가능합니다. 어, walk-in 스위치도 되어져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져 있어요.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고요. 사고 유무 보여드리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어, 뒤쪽 휀다, 뒤쪽 휀다만 단순 판금 들어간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습니다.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어, 판매하는 가격은 지금 칠백팔십만 원, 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 또 들고 왔어요. 옵션 가장 좋은 차량이죠. G색깔 십삼 년형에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G색깔 차량이고요. 어, 외관은 나쁘지 않아요. 외관 나쁘지 않고 뭐 G색도 잘 팔리는 색깔이고 팔구 엘이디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관 그 멋스러움도 어, 여전하네요. 그리고 보시면 크게 때타지 않는 색깔이고요. 뭐 중고차 어떻게 보면 좀 연식 오래된 거 타고 우리가 뭐 깔끔하게 세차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냥 차 본연의 가치로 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G색이니까 때 별로 안 타니까 그냥 편안하게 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옵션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지금 스마트키 들어가져 있고 전자식 기어봉, 키도 두 개 다 준비되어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정품 내비게이션. 뭐 내비는 어차피 후방 카메라 용도죠. 어, 티맵이라든지 핸드폰 내비 쓰셔야 되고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어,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측후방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져 있고요. 케이나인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뭐 썬루프하고 around view 정도 빼고 다, 들어가, 다 들어가져 있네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사고 유무 살펴보겠습니다. 사고 유무, 어, 횡, 아, 뒤쪽 문 하나, 문 하나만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습니다. 구월달에 입고가 되었네요. 네, 지금 팔백오십만 원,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입니다. 마지막 차량 천이백만 원입니다. 와, 이게 케이나인이 천이백짜리도 있습니다. 왜 천이백이냐? 어, 외관 보시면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깔끔하고요. 팔구 엘이디 등 되어져 있고 주행거리가 짧아요. 팔만 구천 킬로미터로 거의 안 탄 차량이에요. 거의 안 탄 차량이죠. 이 정도면 어, 깔끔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옵션은 노블레스 스페셜 동일하지만 썬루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져 있고 이런 차 사시면 딱히 수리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매트도 다 깔려 있고요. 네, 뒷좌석 티비까지 모니터 어차피 쓰지는 않지만 있으면 조금 더, 어, 태가 나죠, 여러분들. 깔끔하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각종 시트 옵션, 측 후방 센서, 완전 풀옵션이죠. 이 정도면 풀옵션 차량 다 들어가져 있고, 사고 유무 보여드리면 앞쪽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입니다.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완전 무사고급 차량이라 할 수가 있겠고요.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습니다. 이런 차량 타시면 삼, 사 년 편안하게 탈 수 있죠. 시월 십, 아, 시월 이일날 입고됐어요. 이제 한 보름 정도 된 차량이네요. 네, 주행거리가 짧아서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천이백만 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와 함께 K nine 나름 괜찮고 가성비 있는 차량 다섯 대 정도 살펴보셨는데요. 어, 매장에 오시면 좀 더 폭넓은 상담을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 대표 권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